나왔다. 내가 봐요, 나온다 했지? 나온다.
삼 일 안에 한 번 터질 것 같은데 진짜로.
아, 저 낫 있어요. 낫으로 치면 되는데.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사마입니다. 자, 비가 좀 왔습니다. 어, 비록 빠른 오름 수위는 아니지만 뭐 하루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수위가 오르고 있습니다. 네, 어, 이렇게 소양호 오름 수위 때는 뭐 붕어가 나오던 안 나오던 낚시를 해야 됩니다. 네, 연중 행사입니다, 저희한테는. 자, 열심히 낮 작업을 해서 한 세 명에서 네 명이 앉을 우리만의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아, 진짜 힘드네요.
힘들어 죽겠어.
자, 수위가 미리 오를 것을 대비해서 좌대를, 어, 좀 높이고요. 지금 하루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오거든요. 네, 이렇게 오름 수위 때는, 어, 좌대를 뒤로 밀면서 낚시를 합니다. 자, 오늘은 오름수위 낚시. 밤이기 때문에 호사마 레시피로 밥을 만들고요.
역시 낚시는 못 잡아도 기대감이 있어. 기대감이. 야, 집에서 출발해서 저수 이 필드로 와서 낚싯대를 펴고 밥을 만드는 이 과정 속에 있는 기대감. 이걸로 낚시를 하는 거지 뭐. 오, 뒤집는다. 붕어 뒤집어. 저 상류에서 뒤집네.
자, 잔뜩 기대를 가지고 했는데 아, 안 나오네요. 네, 뭐가 문제일까? 붕어가 안 들어온 거죠.
아, 아, 왜 안 달려? 아,
진짜 붕어.
모로코.
자, 아주 작은 떡붕어들과 잡어들이 나오네요.
예.
네, 안 나옵니다. 자고 다음날 다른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네, 뭐 소양호가 워낙 넓으니까요.
일단 다 빼서 한번 가봐야 돼.
네. 자, 오늘은 수중전 합니다. 네, 여기는, 어, 앞다리 일 미터 칠십 센티미터를 다 빼고 이렇게 수중전을 해야 되는 포인트입니다.
자, 물이 점점 차오르고 있기 때문에 어, 그거에 맞춰서 잘 설치를 해야 되고요.
오케이.
흑당 커피 맛있던데? 달아요?
아, 아름답습니다. 역시 소양호. 물론 한 십 미터 이상 걸어 들어왔지만 <laughs> 야, 이제 진짜 가을이 성큼 앞으로 다가온 것 같습니다. 자, 낮낚시이기 때문에 호감 레시피로 어, 먼저 떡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아직까지는 붕어들이 이 골 상류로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따 오후가 되면 붕어들이 또 한번 올라타는데 그때 어, 노리기 위해서 호감 레시피로 밥을 만들고요. 자, 오늘 낚싯대는 이십일 척의 낚싯대를 사용하겠습니다. 네. 길수록 좋습니다. 네, 댐낚시. 어, 항상 그렇듯.
뭐야, 찌가 왜 안 내려가? 아이씨. 와, 이러니 안 내려가지. 드디어 시작인가. 부유물과의 싸움.
자, 오름수위 댐낚시는 부유물과의 싸움입니다. 네, 수위가 올라올수록 부유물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봤죠 방금?
자, 붕어가 들어왔습니다.
사이즈 기가 막혀. 아, 나 놀랬어요 지금 방금.
조금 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닥에서 한 삼십 정도 띄웁니다.
뒤졌어, 이 새끼.
오.
자, 저렇게 돌고래 라이징 할 때는 뭐 거의 구십 퍼센트 나와요. 네.
안 달렸어요. 이렇게.
히트.
나온다 했지?
우와. 야야.
나왔다. 내가 봐요, 나온다 했지?
우와. 야야.
나온다 했죠? 나온다 했죠?
우와. 야.
대박까지.
우와. 야, 야.
무조건 나오는 거야.
야, 야. 오우, 커, 커, 커. 바닥에서 삼십 딱 띄우니까 쪽반해. 와, 씨알 봐.
공기 누르는데 뭐, 공기가.
우. 우와.
아, 역시 소양호.
대류가 너무 심하다, 근데. 아, 대류가 너무 심해. 아우. 대류가 무지하게 가네. 이 따라 내려와서 빠는 놈을 잡아야 되네. 안 따라 내려오면은 대류가 많이 타네. 아이, 뭐 일단 오늘 성공했다. 한 마리 잡았다.
자, 붕어가 들어와 있습니다. 네, 근데 대류도 심하고, 어, 낚시하기 쉬운 상황은 아닌데요. 자, 그래도 또 한 마리 더 만나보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히트.
Nice, nice.
아, 입질 여지 없죠?
랜딩이 왔다.
많이 왔어, 진짜 오늘.
와, 씨. 또 쨘다, 또. 와. 또 쨘다, 또. 와, 야. 우와. 야, 야, 야. 그만 가. 그만 올라와라 좀. 와. 올라와라 좀. 와.
아, 힘이 진짜 이건 안 해본 사람 모릅니다. 와, 얼마나 좋은지.
아.
올라오면 내려가고 올라오면 내려가고.
오.
오, 씨. 진짜 크다. 와. 우와. 와. 씨알 봐.
야, 역시 소양호 좋습니다. 네.
네?
자, 그렇게 밤새 주거니 받거니 많은 마릿수는 아니지만 네, 진한 손맛 봤습니다. 아, 역시 함께하는 즐거움과 함께 보는 손맛. 그리고 다시 자연으로.